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3번 광야의 소리, 병은 고칠 수 있다. 김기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욕심을 버리면 승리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어쩌면 우리 현실 속에 가장 적절한 말씀으로 우리의 삶 전체 속에서 시작과 끝에서부터 모든 삶에 적용되는 아주 귀한 말씀이라고 확신합니다. 욕심은 분수에 넘치도록 탐내는 마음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 욕구를 절제하지 못해서 그 욕구로부터 죄가 탄생합니다. 욕심으로부터 온 이 죄는 모든 악의 근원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담이 욕심을 내다가 자기도 망하고 인류 전체를 망하게 만든 그런 역사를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욕심이 있어요. 이 욕심을 이기면 행복하고 승리하는 자가 됩니다. 세르반테스라고 하는 사람은 재산보다 희망의 욕심을 내라, 이렇게 멋진 유언을 남겼습니다. 소크라테스도 이런 말을 남겼지요. 나는 적은 욕심을 가졌기 때문에 신에 가까운 사람이다. 누구든지 다 욕심이 있는데 이 욕심을 절제하고 욕심을 버리기가 우리 삶 속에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욕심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인 욕심이 있는데 첫째는 재물 욕심입니다. 이 재물 욕심을 버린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빈부귀천할 것 없이 이 재물에 대한 욕심을 다 품고 있습니다. 이걸 제어하고 이걸 절제하고 항상 만족하고 항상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데 알면서도 이기고 버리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식욕도 있습니다. 누구든지 다 이 식욕에 대한 욕심이 또 다 똑같이 있습니다. 모든 병의 원인이 어디서 옵니까? 식욕에서 오는 것입니다. 예, 영양을 공급을 제대로 받지를 않고 너무 다이어트 한다고 그래서 영양이 균열이 갈 때 병이 유발합니다. 또 이 식욕을 억제하지 못해서 식욕 때문에 병이 유발합니다. 예, 몸이 원하는 대로, 자기 체력에 원하는 대로 영양을 공급하지 않고 마구 먹어대니까 병이 든 겁니다. 원래 이 암자는 한문으로 이 지붕을 만들어 놓고 입구자 세 개를 쓰고 그 밑에 산자를 쓰면 이게 암입니다. 집안에서 입 세 개를 가지고 마구 먹어대면 암이 된다는 암시적인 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이 맞도록, 자기 몸에 맞도록 이 음식을 조절하는 것이 누구든지 또 상당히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성욕입니다. 대략 위대한 사람들이, 큰 사람들이, 잘난 사람들이 보면은 성욕을 제어하지 못해서, 절제하지 못해서 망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인간은 다 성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절제하고 감당하고 이기는 것이 중요하다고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말씀대로 이 욕심을 이기지 못하면, 마인드 컨트롤, 자기 자신이 절제하지 못하면 누구든지 다 실패자가 되고 불행하게 됩니다. 좋게 시작해서 마지막에 불행으로 끝나는 사람들 보면은 이 세 가지 조절을 잘 못해서 불행으로 끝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이기고 절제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인 줄 믿고, 그러나 현실적으로 받아야 될 기도의 응답이 여러 가지가 있으며 질병으로 고통당하면서 신음하고 아우성을 치는 이런 사람이 이 지구상에 많습니다. 누구든지 다 기도의 제목이 있고 누구든지 다 병이 있습니다. 그러나 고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병을 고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경에는 병 고치는 역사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쫙 깔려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칠 수 있습니다. 포기하면 고칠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할 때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시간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물붓듯이 부어주실 때 병도 이기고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것을 알면서도 이기지 못하고 감당하지 못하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기도의 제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가정적으로, 개인적으로, 사업적으로, 남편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부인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사명 감당을 위해서 하나님 기도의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이 시간 간구하겠사오니 놀라운 기적 같은 응답으로 반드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기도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하오니 꼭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픈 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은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나는 병을 고치러 왔다 그랬어요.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되는 놀라운 이 역사를 경험하는 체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응답받고 치료받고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겠사오니 하나님 이 시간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하나님 이 치유되는 역사로 하나님 꼭 응답 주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응답 받은 줄로 확실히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을 붙들고 욕심을 버리면서 희망의 큰 꿈을 가지고 우리 다 함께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응답받고 치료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주 안에서 평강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